저는 뭐 삼 번 마음을 사요.
<laughs>
말이 되냐고요, 선생님들.
왜냐면 그 자리에서는 모든 게 다 돈이기 때문에.
아, 설마 그렇겠냐.
아, 맞죠? 야.
네.
아, 형님, 어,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어, 여러분들 이제 자, 일단은 여러분들 황금 올리브유 왜 준비했냐?
아이고.
예, 머니게임을 보시면 형님이 치킨을 너무 사랑하는 모습이 귀여워서. 야, 요거 요거 머니게임을 보면 치킨, 어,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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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아, 진짜. <laughs> 치킨. 예, 치킨.
<laughs> 자, 일단 여러분들 양이 좀 부족하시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혁준 형님이 다이어트 중입니다.
아, 나중에 저도 한 조각만 먹을 거예요, 오늘.
<laughs> 예, 한 조각만 드시고, 예, 형님 무국물 이거 마십니까 버립니까?
한 조각만 딱 세게 한번. 예. 아, 당연히 대구 사람 무조건 마셔야지.
야, 그럼 한번 먹어주세요.
어, 한번 시원하게 한번 또 이 빙초산 국물 한번.
<laughs> 예, 먹어주세요.
어.
아, 좋습니다.
야, 동치미네. 다리를 먹어야 되네. 한 조각이니까 돈 잘해야 돼.
아, 예, 예.
가슴을 한번 내가 여기서는 약간 그래도 마지막 양심을 챙겨야지. 먹더라도 가슴을 먹는다 이런 느낌으로 가야지.
오케이, 오케이.
이게 가슴인가? 잠시만, 이게 가슴이지.
예.
아, 이게 가슴이거든.
아, 예.
한 조각 가슴으로 한 조각 먹겠습니다. 어.
어, 다이어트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아, 어쩔 수가 없어. 그래.
예.
와.
제육이랑 또 다르게 너무 바삭하고, 야, 겉바속촉 그냥 살아있네. 어. 자, 이제 좀 썰을 좀 풀 것 같은데, 형님이 이제 형님이 흡연실 방으로 내주면서까지 그렇게 했는데 담배 때문에 일이 좀 생겼잖아요.
응.
그때 솔직히 좀 어땠는지. 음.
담배 부분에 대해서는 우선 미안한데 그런 생각 없었어. 어, 나는 없었어.
음.
우선 없어. 어, 어, 못 참으면 나가. 어.
어, 나가 그런 느낌.
아니 뭐 여기 뭐 하하호 하면서 뭐 이거 그거 하러 온 데 아니잖아.
음.
솔직히 얘기하면 어떻게 보면.
그렇죠, 진짜로.
어.
어떻게 보면 그게 촬영이잖아요.
음.
뭐 이십사 시간 뭐 대기지만 그 머니게임 할 때만큼은 진짜 모든 출연진들과 제작진들이 진짜 찐텐이었는지 모든 게 다 연출 이런 거 일도 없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기에는 뭐 대본 아니냐, 아니면 뭐 저, 저기서 찍고 있는 거 아닌데 왜 저렇게 행동을 하냐, 그게 처음에는 그런 게 있을 수가 있어.
음.
하루 이틀, 첫날 이튿날에 있을 수가 있는데 삼 일째부터는 찍고 있다는 거 못 느꼈어 솔직히.
네. 아.
카메라맨님들도 막 맨날 들어와서 찍고 있는데 대화를 걸어도 반응을 안 해줘. 어, 그렇기 때문에 어느 순간부터 이 사람들은 그냥 어.
음. 완전 전화기 이것만 이제 호응해주는 분들이구만.
음.
음. 아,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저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궁금하실 건데 <laughs> 이게 아까도 물어봤는데 산범님과의 관계가 너무 궁금해서.
음, 음, 음. 삼범이랑은 뭐 음, 우선 뭐 그 안에서는 뭐 사귀기 시작한 건 밖에서 사귀었죠.
아.
그래서 안에서 사귀기는 힘들지. 어, 힘들지. 어.
아.
그 사람에 대한 존재는 알고 있었지. 그러니까 그 안에서 처음으로 봤지. 어.
형 진짜 안 먹을 거예요?
아 진짜 안 된다니까. 안 돼. 스탑.
지기는데?
방송 끄고. 아 <laughs> 장난.
<laughs> 아, 아주 개맛있는데?
아 아니에요. 방송 끄고 이거. 아 맛은 존나 있어.
어.
말이 안 되네. 내가 방금 먹었잖아. 어.
음.
심리전이요. 그 햄버거, 햄버기가 저 심리전을 잘 할까.
음.
이건 또 근데 그런 상황이 돼봐야 돼. 근데 사람의 성향에 따라 또 다르고 그 안에서는 내가 트롤러인데 한 단계 위에서 그러니까 딱 여기서 보면 또 다르게 느껴질 수가 있고 보는 시점에 따라 다른 거야.
맞아. 음.
그 안에서는 나는 정보를 사고 나서 욕을 많이 먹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계속 그 상황에 따라 다르고 그 상황을 언제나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맞아, 맞아.
예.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욕먹는 친구들도 많잖아요.
음.
어, 뭐 마음이 너무 안 좋아.
어떻게 보면 진짜.
솔직히 얘기하면은 내가 만약 그런 상황이었으면 나는 어떻게 했을 것인가 이런 생각도 해보고.
음. 머니게임 나온 사람들이랑 현실에서 어색한 사람 있어.
어, 현실에서 어색하다기보다는 어색한 사람은 없어요. 어색한 사람은 없고 조심스러운 것도 많죠.
음.
예, 조심스러운 것도 많고 어떻게 보면은 나 하나의 행동 때문에 다른 사람이 욕을 먹게 안 해야겠다라.
맞아.
그러니까 나 때문에 욕을 최대한 안 먹게 하자. 내가 욕 먹는 게 제일 낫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어.
예. 가짜 사나이랑 머니게임의 약간 촬영 난이도 이런 걸 따져본다면 가짜 사나이보다 머니게임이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솔직히 얘기하면 촬영 난이도 자체는.
음.
어. 아니 뭐 삼 번 마음을 사요.
<laughs> 이거 좀 궁금합니다. 채팅창에도 올라왔는데 혹시 돈으로 진짜 이 번님의
말이 되냐고요, 선생님들.
왜냐면 그 자리에서는 <laughs> 모든 게 다 돈이기 때문에.
아 설마 그렇겠나요.
아 맞죠? 야, 야 그런 채팅 좀 치지 마세요.
아이 뭐, 아 추웠나요?
음.
아 그날이 눈 진짜 많이 왔던 날이 있어. 나중에 전부 다 끝나고 나와서 물어봤었거든요.
음.
그렇게까지 추운 줄 몰랐대. 제작진분들도 몰랐어. 그러니까 그날 일부러 정한 게 아니라 그날로 정해놨는데 그렇게 추운 날이 스타트가 돼서 그러니까 방한용품을 한 개, 한 개 정도만 있으면 되겠지라고 제작진들도 생각을 했었는데 오히려 더 들어갔던 거야 지금.
어. 음. 지루하신 적은 없었나요? 하루 종일 있으면 진짜 할 거 없을 것 같은데.
진짜 뭐 오만 거 다 했어요. 뭐 윷놀이 하고 뭐 공기놀이 하고 화투도 치고 진짜.
음. 뭐 화투도 치고 뭐 술도 많이 먹고.
근데 어? 술은 뭐 저는 뭐 그렇게 많이 먹은 편은 아닌데 술 그러니까 시간이 안 가니까 그런 거야.
예.
진짜 할 게 더럽게 없어요.
음.
대답하면 약간 조지는 약간 그런 걸 많이 묻네요.
예. 시청자 입장에서는 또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너무 도배성은 좀 하지 마세요.
아이고 그냥 혁준님 진보예요 보수예요 이런 걸 물어보세요.
음.
<laughs>
<laughs> 톡 짰네 이 양반 머리 보니까.
어.
아 살이 확 빠진 것 같은데.
아, 나 살, 살 좀, 뭐 왜 빠지는지 모르겠다.
에이, 빠지는 데는 이유가 다 있지. <laughs> 밤마다 집에 없는데. <laughs> 자, 일단 여러분들 이제 혁준이 형님도 너무 고생하셨고 이제 혁준이 형님이 일이 또 있으시니까 또 이제 슬슬 가시고.
예, 여자친구 보러 가야 돼요?
예, 오!
<laughs> 예, 그 바이바이.
안녕, 인사드릴게요.
아.